네, 안녕하십니까. 레츠고 Bears입니다. 어제 이제 롯데자이언츠에게 패배를 하게 됐죠. 자칫 오늘 경기도 쉽지 않은 경기가 좀 예상됐고, 만약에 오늘도 좀 롯데에게 지게 되었다면 또 3위 싸움을 하는 게 아무래도 조금 다음 주 연전을 시작하기에 앞서 조금 밀린 이제 기세로 좀 시작할 수도 있었을 텐데, 다행히 오늘 선발 투수 브랜든 선수를 필두로 선수들이 똘똘 하나로 뭉쳐서 오늘 좀 승리를 가져가게 되어서 너무나 기분이 좋았고요. 오늘 최종 스코어 2대1로 롯데를 꺾으면서 두산이 다시 3위 자리에 안착을 하게 됐고요. 사실 뭐 크게 의미 없는 순위이지만 일단은 3위를 진짜 사수하고 있다는 부분에서 고무적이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오늘 경기는 반즈와 브랜든 선수의 뭐 예상했듯이 명품 투수전이 펼쳐졌던 경기였습니다. 뭐 반즈 선수가 올 시즌 두산 상대로 굉장히 강한 면모를 보여주고 있었기 때문에 사실 두산도 오늘 경기가 정말 브랜든이 나왔지만 결코 쉽지 않았던 경기라고 봤는데, 역시나 예상대로 좀 경기가 굉장히 팽팽하게 좀 흘러갔던 것 같고, 사실 두산이 오늘 1회부터 좀 공격의 적극성을 많이 띄었죠. 이제 선발로 오랜만에 복귀한 김태근 선수가 이제 아마 그 반즈의 초구를 노리고 이제 아예 들어온 것 같은데, 그게 잘 적중하면서 이제 중전 안타로 이제 출루를 하고, 김재호 선수의 번트에 이어서 상대방의 이제 폭투가 나왔을 때 과감한 주루로 이제 1, 4, 3루 찬스를 만들었는데, 그 이후에 이제 3, 4번에서 이제 해결이 안 되면서 뭐 선두 이제 그 초반에 득점에는 실패했지만, 뭐 이외에도 강승호 선수의 2루타에 이어서 과감한 도루가 이제 결국 도루자가 나오면서 뭐 점수를 뽑진 못했으나 두산이 보다 적극적인 계속해서 좀 공격을 이어나갔고요. 이제 그렇게 3회까지 양팀의 그런 선발 투수들이 굉장한 위력투를 펼쳐주면서 이제 양팀 모두 득점 없이 경기가 이제 진행이 되다가 이제 그 4회에서 드디어 이제 두산의 득점이 터지게 됩니다. 선두타자였던 양석환 선수가 거의 그게 비디오 판독을 신청했을 정도로 홈런성 타구를 날려준 게 이제 2루타로 인정이 됐고, 이후에 나온 양의지 선수의 적시타로 이제 추가 1득점, 그 위에 김재환 선수의 안타가 저는 김재환 선수의 그 밀어치는 안타 꽤 오랜만에 본 것 같습니다. 김재환 선수가 잘 극복해주면서 이제 안타를 치고, 그래서 계속해서 무사 1, 3루 상황에서 강승호 선수의 그 희생플라이로 양의지 선수가 이제 추가 득점이 나오면서 이제 2대 0으로 두산이 좀 리드를 하게 됐습니다. 뭐 그 이후에 좀 더 몰아붙였으면 좋았겠지만 이제 반즈 선수도 뭐 크게 흔들리는 모습은 안 보여줬고, 어쨌든 두산이 오늘은 공격에서 좀 더 적극적으로 반즈 선수를 상대로 잘 해줬다고 생각을 합니다. 양팀 선발 투수들 모두 6이닝씩 소화를 해줬고요. 반즈 선수는 6이닝 동안 피안타가 8개가 있긴 했지만 그래도 실점을 최소로 막아내면서 2실점으로 물러났고, 이제 브랜든 선수는 오늘 이기면서 승리 투수가 되면서 시즌 11승째를 따내게 됐죠. 이 선수가 대체 선발로 들어와서 11승을 따내고 WHIP라든가 굉장히 기록들이 좋잖아요. 그러니까 브랜든 선수가 정말 없었으면 어쩔 뻔했나라는 정말 아찔한 생각을 다시 한번 해보게 되었던 것 같고, 오늘 피안타 1개 그리고 4사구 볼넷 1개만을 내주게 되면서 오늘 정말 완벽한 피칭을 해줬습니다. 계속해서 좀 과감한 또 승부를 펼쳐줬고 굉장히 좀 공격적으로 피칭을 해주면서 유리한 카운트를 끌고 간 게 오늘 호투의 비결이 아닐까 싶고요. 이후에 이제 김명신 선수 그리고 김강률, 정천원으로 이어지는 이제 불펜진들이 실점을 최소화해주면서 2대1로 오늘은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그 김강률 선수가 이제 그 2사 2루에서 나와서 안권수 선수와의 승부 끝에 끝내 이제 안타를 허용하고 결국 이제 강판이 되죠. 이후에 이제 정철원 선수가 나와서 오늘 1과 3분의 1이닝 막아주면서 피안타가 3개가 있긴 했지만 저희들이 바라고 저희들이 기대하는 정철원의 모습을 오늘 잘 보여줬다고 생각을 합니다. 9회에 등판에서도 투아웃 잘 잡고 이제 연속 안타를 맞으면서 2사 1, 2루로 좀 위기에 몰리긴 했지만 이제 김민석 선수를 삼진으로 잡으면서 포효하는 그런 모습들. 정철원 선수는 과감하게 지금처럼 자신감 있게 본인의 구위를 믿고 던져준다면 정말 괜찮다고 보고요. 양의지 선수를 믿고 그런 단순하게 좀 본인의 구위와 어떤 자신감을 가지고 좀 투구를 계속해서 이렇게 이어나가줬으면 두산의 가을 야구에 진출해서 굉장한 큰 힘이 될 것으로 저는 예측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제 오랜만에 선발로 나온 김태근 선수가 4타수 3안타 3안타 경기를 했습니다. 이 선수 확실한 장점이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지금처럼 공격적인 부분에서도 오늘과 같은 활약이 이어진다면 정말 두산의 미래에 우익수, 중견수, 차기 정말 주전 선수로서 발돋움할 수 있을 거라고 좀 보여지는데, 아직은 부족한 점이 많고 계속해서 좀 성장해야 되는 요소들이 많이 있지만 저는 김태근 선수의 이런 좀 적극적인 어떤 주루 플레이, 또 빠른 발을 갖고 있잖아요. 그리고 공격적인 부분에서의 그런 어떤 좀 적극성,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마음에 드는데 오늘 정말 잘해줬고요. 일단 두산이 어쨌든 오늘 이기면서 다시 3위를 하게 됐습니다. SSG의 역시 그 기세가, 막판 기세가 정말 무섭고 저력 있는 팀이란 게 최근 들어서 계속해서 경기력과 결과에서 보여주고 있는데 지금 승차 없이 3위잖아요. 그러니까 두산이 이제 다음 주 내일 하루 쉬고 죽음의 8연전이 시작됩니다. 사실 죽음의 8연전 너무 이제 익숙하죠. 7연전, 8연전이다. 굉장히 좀 익숙한 올 시즌인데 진짜 일정들이 사실 만만치는 않습니다. KT, 롯데, 그리고 NC, 기아, 그리고 LG와의 2번, SSG와의 홈 원정 2번, 이렇게 이제 8연전을 하게 되는데 어느 한 팀 다 만만한 팀이 절대 없고요. 일단 근데 아무래도 중요한 게 이제 시즌 마지막 경기인 SSG와의 이 2연전이거든요. 시즌 마지막 경기죠. 그러니까 이 두 경기 맞대결이기 때문에 정말 와, 피 튀기는 살 떨리는 승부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 그 전에 조금은 승수를 벌어 놓아줬으면 좋겠지만 상대팀이 다 만만하지 않기 때문에 일단 LG가 이미 정규리그를 우승을 확정한 상황에서 뭐 1군 선수들이 많이 이제 좀 체력 안 배차 이제 좀 2군으로 말소된 부분들은 그래도 어떻게 보면 불행 중 다행이라고 생각해야 될 수도 있겠지만 정말 방심은 금물이고요. 아무리 LG가 뭐 1군 선수가 몇몇 없다고 해도 저력이 있는 팀이고 우승팀이기 때문에 또 라이벌전이어서 LG도 정말 열심히 할 거란 말이죠. 그러니까 막판 그 4연전이 좀 걱정도 되면서 좀 기대가 많이 되는데, 어쨌든 가을 DNA를 갖고 있는 우리 베어스이기 때문에 어떤 그런 저력을 저는 한번 믿어보겠습니다. 같이 열심히 한번 응원해 주시면서 두산 베어스의 마지막 시즌 이제 정말 8경기 남았고요. 과연 몇 위로 이제 안착을 해서 올 시즌 페넌트레이스를 마칠 수 있을지 한번 같이 지켜보도록 하시죠. 네, 저는 오늘 영상은 여기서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et's go Bears!